안녕하세요. 오늘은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에 있는 저리보금자리아파트를 다녀왔습니다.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 일공육공구일, 물건번호 삼 번까지 나와 있는 물건으로 감정가 오천이백만 원, 육천만 원에서 한 번 유찰된 가격으로 매각을 기다리고 있는 물건입니다. 위치는 천안 성거읍에 있는 아파트로 주변으로 공업지역이 혼재되어 있으며 조그마한 마을과 청흥천이 아파트 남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천 년 이월 사용 승인된 이백사십오 세대 총 두 개 동으로 원룸형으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. 아파트 뒤편으로는 산뷰로 이루어져 있으며 놀이터에는 미끄럼틀 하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현장 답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